안녕하세요. 완두콩TV입니다. 제가 오늘은 매직큐브를 접어보려고 하는데요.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풀이 필요해요. 세모로 접어주세요. 펴주세요. 또 세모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녹종 가운데 선이 이쪽 끝에 선에 맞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또 똑같이 위에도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접어주세요. 또 접어주세요. 그리고 이쪽 아래 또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쪽 끝에 선이 이쪽 선으로 가도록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위로 올려주세요. 이쪽 선이 여기로 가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요걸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주세요. 한 개는 다 만들었어요. 이제 두 개째를 똑같이 접으면 돼요. 일단 세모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쪽 가운데로 또 똑같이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쪽 위에도 접어주세요. 똑같이 접으면 돼요.
그 다음에 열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쪽 선을 똑같이 이쪽으로 맞춰주세요. 그 다음에 위로 올려주세요. 그 다음에 또 이쪽 반으로 접어주고요. 이제 이거 있던 건 피고 이걸 뒤집어서 이쪽에 이제 어려워요. 놔두고 이 밑에 있는 걸 이렇게 벌려가지고 이쪽에 있는 걸 똑같이 그냥 이렇게 넣어주세요. 위에 것도 이렇게 넣어주세요. 아, 요걸 가운데 선으로 맞게 양쪽 다 접어주세요. 그 뒤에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풀로 세모 부분을 칠해주세요. 이게 완성인데 풀이 말릴 때까지 기다려주세요. 한 30분 정도? 30초 정도? 다 됐으면 더 많이 접고 싶으면 이렇게 더 많은 걸로 이렇게 붙이면 돼요. 그냥. 방향은 똑같이 하면 돼요.
풀칠을 골고루. 그다음에 요걸 똑같이 이렇게 접어요. 여러 개를 붙이면 이렇게 저처럼 여러 개를 만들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꾹꾹 눌러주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쫙 열면 저는 지금 매직큐브가 1단, 2단, 3단, 4단, 5단, 6단, 7단, 8단이에요. 이렇게 큐브였다가 딱지로 변하고요. 다시 큐브였다가 딱지로. 만들고 TV 끝!